저는 비타민 수분 케어 아이템을 준비를 했습니다.
네네.
비타민 토너.
이거 콧물.
약간 에센스 제형이에요.
약간 이렇게 꼰족꼰족한 그런 느낌의 에센스 제형의 토너예요.
네. 네. 이게 피부에 좋은 비타민이 이 토너 안에 다 들어있다고 해요.
아, 막 청량한 느낌이 들어요.
맞아요. 화장솜에 덜어가지고 볼이나 뭐 눈가, 건조한 부분에 팩처럼 활용을 해줘도 되게 좋거든요.
이거 아까 전에 저처럼 저렇게 수분 크림으로 클렌징 한 다음에 이런 제형의 스킨 tonner, 에센스 제형의 토너로 이렇게 닦아내시면 피부에 수분 장벽을 단단하게 해주는데 굉장히 좋거든요.
아.
느낌이 되게 맨질맨질하고 되게 뽀송뽀송해진 것 같아요.
이게 또 비타민은 물론 수분까지 채워주니까 이 건조할 때 꼭 필요한 그런 제품이 아닐 수 없네요.
맞아요.
이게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진정까지 시켜주니까 피부에 좋은 것들을 계속 계속 채워 넣어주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지은 씨가 준비한 또 두 번째 비타민 케어가 있어요. 이건 뭐죠?
비타민 미스트예요.
아, 근데 보기에는 뭐
진짜요?
네.
비타민 미스트 같이 생기진 않았어요.
물 같은데요?
이게 아직은 물 맞아요.
아, 진짜요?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<laughs> 맞췄네. 와우. 비타민이 막 나오고 있어.
저 이게 너무 좋아요. 저는 미스트도 살짝 레이어링을 해서 쓰는 편인데 묽은 제형의 비타민 미스트로 1차 케어를 한 다음에 약간 오일리한 미스트 있죠.
네.
그런
아, 그거를 다시?
에센스가 들어가 있는.
것들로 2차로 뿌려주면 조금 더 보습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이거 정말 저는 완전 꿀템인 것 같아요. 우후! 공기 중 비타민을? 아, 뭔가 굉장히 fresh해. 클렌징 수분 케어랑 또 이 팩 수분 케어, 또 우리 지은 씨의 비타민 수분 케어까지 정말 완벽하게 삼총사가 워터 지킴이 프로젝트 완벽한 수분 장벽 탄탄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.
네.
여러분도 꼭 지키세요.